연두님, 오늘도 언저리 타임 발동하시네. 오0인 막내. 오빠가 어? 이거! 연두님, 오케이. 연두...님. 아 연두 또 늦게 잊네 오늘은 뭐 하시나요? 그래! 나는 여린 소년데. 아, 타겟터 다이모? 와. 와. 바로 들을 거야. 뭐라고? 어. 들어떡나개시떡이야 와, 떡 인정했어. 연님 오늘도 고니다 뭐가 문제야그글쓰 한다는데 글쓰기 그할 거라고. 난 남자야. 남자야. 아, 이걸 아, 어, 안 줘?